선하다, 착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저 사람 착하다라고 하면 자기 주장을 잘 못하면서 잘 먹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는 친절한 사람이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착하다, 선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헬라어로 아가도스입니다. 이 아가도스라는 성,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죄인을 위해 구원을 계획하시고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러니 저 사람 착해 보여 할지라도 절대적인 선함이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에서 헬라어 선하다라는 단어는 올바르다, 정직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옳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옳은 일을 행하십니다. 어, 이거 뭔가 잘못된 상황인 것 같은데 라는 우리의 판단이 있지만 선하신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 안에 계셔서 옳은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베드로 전후서가 쓰여진 로마 제국 시대에는 황제 우상 때문에 기독인들이 박해를 받습니다. 세상에서 박해를 받으니 이 기독인들은 얼마나 고독할까요? 그리고 또 상처를 받겠죠. 혼란스럽습니다. 이러다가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도 들죠. 그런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어지러운 상황에 처한 성도들 속에서 선한 일을 이루시기 원하십니다. 절대적으로 옳은 일, 착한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교회 안팎으로 겪는 많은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선한 일, 옳은 일을 이루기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안에 착한 일, 옳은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선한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심히 선을 행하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째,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일은, 그 착한 일은 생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생명을 사랑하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는 마음은 바로 한 영혼의 생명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생명은 단순한 그런 세상의 삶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을 보면 과부의 죽은 아들의 관에 매여서 나오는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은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어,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서 His heart went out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여서 과부의 마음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과부는 세상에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는 의지할 것 없는 과부와 같은 우리의 인생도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선 의지할 게 없죠. 어, 누굴 의지하려고 하다 보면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배신감을 갖기도 하는 그런 현실입니다. 모두 사람은 연약해서 그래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사신 우리 형제들을 바로 불쌍히 여깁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왜 신발을 신는다고 하거든요. 같은 마음이 되어 보려면 그의 신발을 내가 신어봐야 된다라고 하기도 해요. 이렇게 같은 마음으로 같은 위치에서 겸손하게 긍휼히 여기는 것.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사람과 같이 되신 그 모습입니다. 이런 행동은 특별한 성격이나 은사가 주어진 사람만 해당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모두 다, 그러나 모두 다 같은 마음을 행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 받은 사람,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빠짐없이 우리 누구나 특별한 사람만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한, 한 사람도 빠짐없이 형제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을 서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 절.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말, 거짓을 말하지 말고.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정말 도와주고 싶은 선한 사람만 있지는 않아요. 우리 주변에는 내게도 악담을 하고 모욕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에게 나도 악담으로 모욕으로 주되 얼마큼 해주고 싶어요? 두 배를 얹어서 복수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성정이. 인간은 한 대 맞으면 복수, 복수심이 생겨서 두 대 팍팍 때리고 싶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악으로 욕으로 갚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도리어 복을 빌어주어라. 그렇게 도리어 축복을 해줘라. 기도해줘라. 왜냐하면 축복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악한, 악한 나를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셨거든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이구 복덩이, 나의 복덩이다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나로 인하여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로 너를 삼겠다 말씀해 주세요. 불러주세요. 복의 통로는 바로 타인의 생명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하는 사람이겠죠. 생명을 사랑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도 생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긴 감정이에요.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은 바로 선, 선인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악인의 생명도 귀하게 여기시겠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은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자신의 혀를 단속을 합니다. 악한 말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해하려 하지 않아요. 어, 뭐, 보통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건 칼과 무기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악한 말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것은 그 영혼을 죽이는 무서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짓말은 속이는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을 쉽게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바로 알고 우리의 혀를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되겠어요. 사탄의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가 되도록 내어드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축복하는 말 함으로 생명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일 절 읽겠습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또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합니다. 자신이 현재 악하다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요. 분별하면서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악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그냥 편하니까 미련이 있으니까 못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악은 하나님이 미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악에서 돌아서서 선을 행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또 우리는 선을 행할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선을 열심으로 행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선을 행하도록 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구하는 것은 바로 화평이에요. 많은 사람과 화목하는 것은 바로 죄인된 원수되었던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이루어 주시도록 중보하신 예수님의 선한 일입니다. 원수된 사람과 화평할 수 있고 또 원수지간을 화평케 하는 그리스도의 그 착한 성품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느니라.
하나님의 눈은 이 모든 착한 일을 행하는 사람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착한 일을 행하는 사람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아, 응답하여 주세요. 악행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여기에 무엇이라고 하죠? 악행하는 자들을 대해서 대하시느니라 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건 히브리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대하시느니라는 것은 대항하다라는 히브리적 표현으로서 하나님은 악행한 자들을 진노로 대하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데 알아주는 이가 있다면 더 선을 행하고 싶죠. 그런데 알아주는 이가 없다면 잠시 선은 행해 보지만 계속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지치어, 지치거든요. 사람이 행복을 느끼는 순간에 최고 일 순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인정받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악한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 이거 쉽지 않은데 계속 지속적으로 그렇게 복을 빌어주고 기도하는 건 바로 내가 유익을 붙지 아니하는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경지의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사랑을 또 지속적으로 행하여 갈 수 있을까요? 선을 행하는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면 계속해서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 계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사랑함으로 불쌍히 여기고 악한 자를 축복하면서 화평을 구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뵙는 날이 있죠. 우리에게는 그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상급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선을 행하는 것은 우리 아까 첫 번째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무엇인가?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십삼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십삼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너희가 열심으로 선하면 누가 너희를 행하리.
열심히 선을 행하면, 예, 열심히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젤로타이라고 합니다. 젤로타이는 타는 듯하다, 뜨겁게 하다에서 유래된 말이에요. 열광적으로 선을 행하는 사람을 통해 어떤 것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의 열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행하는 사람이 그렇다고 형통하기만 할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이 고통은 선을 행하는 사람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까지는 해칠 수 없는 그런 고통이에요. 영생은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까지 그 생명을 보장해 주셔요. 그러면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의를 위하여 고난받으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손해보는 사람이 있어요.
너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바보같이 되어버린 사람이 있어요. 의를 위한 고난에는 이렇게 마음에 무거운 짐과 삶에서 오는 불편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 뭐라고 해요? 에휴, 미련하구나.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너가 복통이다, 복의 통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열심히 선을 행하도록 합시다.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또 근심하지 맙시다. 그 순간을 이기면 점점 어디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으로 더욱 더욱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오 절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의를 위한 고난을 받을 때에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셔서 어, 받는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주인이 된다고요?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주인이 돼서 받는 고난이에요. 이건 내가 나 혼자 받는 고난이 아니라 이 고난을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먼저 받으신 고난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짐과 불편을 그런데도 감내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선택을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이제 악한 것을 떠나게 돼요. 그리고 거룩한 길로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서 이렇게 묻기도 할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그러니까 너가 바라는 것은 무엇이길래 이렇게 고난받는 삶을 사는가? 라는 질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 마음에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 두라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에 있죠. 하나님에 관해 대답할 것을 준비했다가 소망에 관해서 우리에게 묻는 사람이 있다면 최대한 잘 준비한 말씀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회가 바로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하여 선한 양심을 가집니다. 선한 양심은 그리스도를 향한 깨끗하고 또 순전한 마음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착한 행실에 대해서 받는 욕설로 인해서 괴로워하지 맙시다. 이제부터 교회에서 헌신하다 보면 욕을 받기도 하고요. 또 전도하다가 보면 욕설을 퍼붓는 사람 만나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함께 욕하지 말고 오히려 악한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욕, 욕설 붙는 사람을 하나님의 손에다가 딱 갖다 붙이고 맡기는 거예요. 그런 욕설을 퍼붓는 사람이 스스로의 더러움을 깨닫고 스스로 부끄러워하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십칠 절 읽겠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우리는 이런 생각을 또 합니다. 아, 선을 행했는데 고난받아요. 그럼, 그럼 뭐 일이 뭔가 잘못된 건가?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가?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자꾸 죄책감 같은 것도 듭니다. 그러나 누구의 잘못이 아닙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받아들이시길 바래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면 선을 행하다 고난받는 것이 악을 행하다가 고난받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이렇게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중, 고난받는 분 중에 기억나는 분 계시죠? 우리보다 앞서가신, 네, 욥, 네, 우리 구약에는 욥이 있고요.
욥,
또 우리의 어, 베스트 프렌드이면서 우리의 로드 주인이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 가운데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욥도 어, 네, 요셉도 그렇고 우리의 선조들, 어, 선진들은 다 그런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요셉, 다윗.
한 사람도 고난받지 않는 사람은 없네요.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예수님은 단번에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인데 죄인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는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이렇게 고난받으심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한 뜻이 있었어요. 선을 행하기 위한 고난을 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근데 고난받는 모든 사람에게는 계속 딜레마가 있어요. 저에게도 또 고난이 찾아온다면 딜레마가 있어요. 고난이 오면 또 혼란이 있어요. 그냥 고난이 오면 아, 이건 아닌데 잘못된 일이야 라고 여기면서 그냥 고난을 피해가든지 아니면 내가 고난을 피해갈 방도만 찾으려고 애쓰고 노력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고난받는다고 생각할 때 또 예수님이 그 고난을 먼저 받으셨다고 생각할 때 이젠 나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실 것을 바라보게 됐어요. 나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이 재료가 되어서 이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열심으로 선을 행하는 것은 세 번째입니다. 바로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읽겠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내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니 그때는 노아의 날 방주에서 하나님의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동하지 아니한 방주에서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그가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한다. 좀 어려운 말이에요. 당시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아서 심판받은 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을 감옥이라고, 어, 옥이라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 옥에 갇힌 세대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기 위해서 지금 선포하기 원하시는데 노아를 통해서 선포하시는 거죠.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에게의 영, 그 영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프뉴마입니다. 여기서 영은, 어, 성령이라기보다 그냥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패역한 세대 사람에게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동시에 선포하시는 것이에요. 노아 홍수 심판은 하나의 하나님 심판의 예시라고 볼 수 있어요. 노아 시대는 타락이 아주 극심했죠. 하나님께서 썩은 그 세상을 새롭게 해야 하게, 그 하여야 했기 때문에 홍수로 심판하겠다 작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심판만 계획하신 게 아니라 동시에 구원의 방주를 계획하신 거예요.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짓는 기간 동안에는 오래 참으면서 사람들이 방주 안으로, 구원 안으로 들어오도록 기다리셨습니다. 그 기간은 어떤 기간이에요? 회개할 기계, 기간이에요.
그러나 노아 시대의 사람들 모두 하나님의 경고를 들으면 할렐루야지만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물이 심판을 줌과 동시에 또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그 물이 방주를 이렇게 쭉 밀어 올려 주어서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러 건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은 노아를 포함해서 여덟 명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열심으로 이렇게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구원을 얻기까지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예수 그리스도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구니라. 노아 시대의 세상을 심판함과 동시에 노아의 가족을 구원한 물, 그 물은 침례를 상징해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세례식을 합니다. 세례식을 하는 것은 어떤 형식을 가지고 사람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에요? 그거 아니죠. 세례식은 형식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에게 아, 넌 이제 예수 생명을 얻은 자다 고백한 사람에게 이 세례식을 베풀죠. 세례를 주는 물은 살에 묻은 더러움을 씻어주는 것인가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님과 연합해서 깨끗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선한 양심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깨끗해진 이 선한 양심은 어떻게 하냐면 계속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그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대로 죄인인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영광과 존귀의 자리에 계십니다. 천사부터 권세와 그리고 능력의 모든 세력들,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예수님 발 아래서 이제 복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통치는 언제까지 이루어지나요? 영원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날까지 이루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열심으로 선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열심으로 행하는 이유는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명을 사랑하고 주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며 구원을 얻기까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존귀의 자리에 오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